잘 왔다, 요놈.
뭐했어? 바지 맡겼어?
어떻게 알았지?
뻔하지. 늘렸어, 다?
왜 늘려 잘라야지.
아, 맞다.
내 다리를 늘려주던가.
아, 힘들어 죽겠네. 이게 뭔가 결과를 알고 나니까 더 힘들어. 어지러워. 기분 탓인가?
건너가서 있잖아, 이거.
아, 뭐 이렇게 하는 게 많아. 어. 너 나중에 분명 후회할 거야. 여보,
응?
나 <laughs> 착한 척해?
왜 갑자기 착한 척해? 카메라 이렇게 해도 갑자기 착한 척하네. 또 뭐 샀어 또?
나 뭐 샀는데.
그래서 이러고 있었구만.
<laughs>
민망해가지고 그런 거야?
아니야.
대체 뭘 샀길래 그렇게 뜸을 들이는 거야?
여기 앉아봐.
말을 해, 말을.
의자 가지고 앉아봐. 한숨 쉬지 말고.
피곤하다 진짜. 피곤해.
김자. 어, 깜짝아.
뭔데?
여보,
뭐야 이게?
아빠가 된 걸 축하해.
이게 뭔데? 아, 진짜야?
<laughs>
아, 구라치지 말고.
구랄 게 뭐 있어.
진짜야 이거?
응,
진짜야?
응.
구라 아니고?
구랄 게 뭐 있어. 왜 울라 그래?
아니, 진짜야? 진짜야?
응. 어, 너 울 것 같아.
진짜로? 진짜야 여보? 왜 울어? 왜 울어?
너가 나 구박했잖아. 안 씻고 잔다고 계속.
응.
나보고 자꾸 뭐라 하잖아. 너가 이번 주 내내. 짜증나네.
몰라, 누워, 누워. 나 누워. 진짜야 여보? 이게 원래 이렇게 나오면 진짜야? 너 나한테
화요일부터 했어. 이거 아까 와가지고 가산에, 아니, 가양에서 한 거야.
너 나한테 잘해 이제 알았지? 더 잘해. 완전 잘해. 여기 있잖아.
원래 있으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?
이것도 있잖아.
그니까.
어, 없으면 아예 안 나와 아무것도. 너 계속 아예 아무것도 안 나왔어. 근데 이건 아까 도착해서 했어.
언제 이렇게 맨날 했어? 오빠,
그래서 나 이번 주 내내 엄청 힘들었어.
출산 250일 전이야, 여보. 어떡해? 250일밖에 안 남았어?
신기하지? 뭐 어제는 너 나한테 뭐라 했지? 진짜 짜증나게 한다고 나한테 못 해먹겠다 그랬잖아.
야, 언제 그랬어? 말이 너무 심하시네.
맞잖아.
여보, 일로 와서 누워. 그러지 말고 누워. 애가 있어서 그런가? 우리 애가 아가가 두 명이라서.